안녕 여러분, 경험 나누는 경험주입니다. 오늘 해볼 얘기 해외교육진흥원 국비지원 있잖아요. 국비지원 얼굴이 안 나오네. 어쨌든 국비지원에 대해서 말해 줄 거예요. 어떤 얘기냐면 그 이제 돌아와서, 아 돌아오는 게 아니라 싱가포르에 와서 한 달이 되면은 그 지원금을 주는 게 있어요. 처음에 이제 안내 받으실 때 한 뭐 뭐 뭐 뭐 해서 백사십구만 원 정도라고 받는다고 알고 계실 텐데, 제가 직접 와서 받아본 결과 백팔만 원을 받았습니다. 백팔만 원, 백팔 번내도 아니고 백팔만 원이에요. 근데 다른 사람은 백십삼만 원까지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아다르고 어다랐다고 분명 설명을 그 서울 코엑스 삼 층 그 몰에서 컨퍼런스 룸에서 할 때는 백사십구만 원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다 하고 무슨 뭐 요번 연도 뭐 지원금을 받아서 한 달 일하면 뭐 최대 팔백만 원을 받고 안 받고 이런 얘기를 막 해주는데, 여러분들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거를 제가 아직 그 다른 지원금은 안 받아봤는데 아마 못 받거나 아니면은 받아도 금액이 줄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아직 안 받아봐서 모르겠지만 그 한 달 처음 받는 지원금은 백사십만 원 못 받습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항공비랑 뭐 의료, 어, 뭐 막 이거저거 해가지고 뭐 그렇게 나온다고 했는데 결론적으로는 못 받으니까 이제 그 교육 국비 지원을 받고 해외교육진흥원을 통해서 오시는 분들은 그 다 제니라고 불릴 거예요. 제니라고 불리는 그 사람들 분은 그렇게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십구 기고요. 아마 몇 기 몇 기 더 있을 텐데 어쨌든 궁금하신 점 댓글 달아주시면은 제가 아는 한에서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 오늘 첫 번째 정착 지원금은 백사십구만 원 아니에요. 안녕.